시야도 좋고 차량도 별로 없는 국도. 속도를 조금 높이고 싶지만 도로 끝 저 멀리에서 교통순경이 보입니다. 하지만 가까이 가서 보니 마네킹이네요. 저 경찰 맞는데요? 멀리서 얼핏 보면 영락없는 교통순경인데 운전자들은 멀리서 마네킹 경찰, 일명 마순경을 보고 규정 속도를 지킵니다.
부족한 경찰력을 대신해서 배치함으로 운전자들로 하여금 속도를 줄이게 하는 등 교통법규를 준수하게 하여 교통사고를 예방하자는 취지에서.
경찰은 지난 3월부터 경북 지역 상습 과속 및 사고 다발 지역에 63개의 마순경을 여기저기 이동하면서 배치하고 있습니다. 그 후 석 달 동안 교통사고 사망자 통계를 분석한 결과 전년 대비 9.8%인 8명이 줄었다고 밝혔습니다. 그럼 마순경을 본 운전자들의 반응은 어떨까요?
저기 경각심을 많이 줍니다. 특히 초보 운전하는 사람들이나 이 저기 자가용 기사들인데.
그래도 사람 생각하는 게 좀 놀래고 긴장하고 자신감이 좀 조심해가 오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
운전자와 보행자의 안전을 지켜주는 마순경. 그들의 역할이 24시간 365일 계속 이어지길 기대합니다. 운전자 여러분, 마순경이 뜨면 속도를 줄이세요.